안녕하세요. 다함께 굿차차티비의 굿차차입니다. 오늘은 인천에 있는 현대글로비스에 나와 있습니다. 뒤에 보이시는 현대글로비스 배경이고요. 어, 오늘은 G 팔십 차량 점검 있어서 이렇게 나왔고요. 잠시 후에 차량 점검하면서 전체적으로 제가 설명 한번 드려보겠습니다. 오늘 점검할 차량 제네시스 더올뉴 G 팔십 가솔린 삼 점 오 사륜 기본형입니다. 최초 등록일 이십 년 팔월, 연식은 이십일 년식이고요. 키로수는 이만 육천 킬로미터 정도 운행한 차량입니다. 보증이 남아있는 차량입니다. 색상은 베르비에 화이트 무광이고요. 경매장 평가점은 에이 파이브, 경매장 시작가는 사천백팔십만 원입니다. 이 차량 출고 당시 기본 가격은 육천이백십사만 원, 추가 옵션으로는 드라이빙 어시스턴트 패키지 이 백사십칠만 원, 파플러 패키지 오백일만 원 추가를 해서 출고 가격은 칠천일만 원에 차량 출고를 했습니다. 그럼 이 차량 엔진룸부터 해서 전체적으로 빠르게 점검해 보겠습니다.
자, 엔진이고요. 엔진은 양호합니다. 엔진 누유 양호합니다. 차량 보증이 남아있고 그래서 크게 신경을 안 쓰셔도 될 것 같습니다. 제가 먼저 확인을 했고요. 앞범퍼 여기 상처 있고요. 앞 타이어 휠, 자, 여기 스크래치 있고 여기도 스크래치 있고요. 앞 타이어 트레드 오십 퍼센트 정도 남았고요. 역시 무광이라 빛이 반사되질 않습니다. 운전석 쪽 뒷타이어 휠 여기 상처 있고요. 여기도 하나 있고 여기도 있고요. 뒷타이어 트레드도 한 오십 퍼센트 정도 남았습니다. 자, 여기 뒷범퍼 상처 있고요. 뒷범퍼 여기도 상처 있고요. 음, 여기도 상처 있습니다. 조수석 뒷타이어 휠 여기 상처 있고요. 여기도 상처 있습니다. 조수석 쪽 사이드미러 여기, 음, 상처 하나 있습니다. 조수석 앞 타이어 휠 여기 상처 있고요. 여기도 상처 있습니다. 그리고 조수석 쪽 여기 앞범퍼 상처 있는데 센서도 지금 안쪽으로 들어갔습니다. 이 부분도 수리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자, 실내로 이동 한번 해보겠습니다. 메모리 시트, 전동 시트, 헤드업 디스플레이고요. 자, 핸들, 좌측방 모니터 작동하고요. 우측방 모니터도 작동합니다. 자, 키 수량은 두 개 있고요. 이 차량은 썬루프는 없습니다. 자, 하이패스는 여기 들어가고, 룸미러, 모니터, 후방 카메라, around view 작동 잘 되고요. 키로수는 이만 이천칠백팔십육 킬로미터. 센터 fascia 쪽 이렇게 지저분한 것들은 세차나 실내 클리닝하면 깔끔합니다. 뒷좌석 차양막 같은 수동이고요. 이런 고무 몰딩은 지금 여기 들어가는 건데 현대글로비스에서 차량 점검을 할 때 여기를 다 확인해야 되기 때문에 떼어놓은 겁니다. 다시 붙이면 되고요. 트렁크, 전동 트렁크 작동 잘 되고요. 이쪽도 보시면 열려있는 게 여기 리어 휀더 확인하기 위해서 이렇게 열어놓은 상태고, 차량 출고할 때 다 막아서 출고를 합니다. 한 번 더 전동 트렁크 작동 잘 되고요.
경매 시작가는 사천백팔십만 원에 시작을 했고요. 중고차 시세는 대략 오천사백만 원 정도 형성이 되어 있고, 이 차량은 화이트의 무광이라 시세가 조금 더 비싸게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. 가장 중요한 경매 결과 사천삼백사십만 원에 낙찰이 됐습니다. 중고차 시세 대비 너무 싸게 받았습니다. 오늘 이 영상은 여기에서 마무리하겠습니다. 위쪽에 보시면 제 연락처 있습니다. 찾으시는 차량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연락 주십시오. 자동차 경매에 대해서 궁금하시거나 차량에 대해서 궁금한 거 있으셔도 연락 주시면 제가 성심성의껏 설명드리겠습니다. 언제든지 편안하게 연락 주십시오. 중고차 경매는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. 국산차, 수입차, 화물차 전 차량이 다 출품하고 있습니다. 경매 시작가 또는 어떤 차량이 출품을 하는지 궁금하시면 이 영상 하단 더보기란에 제가 직접 운영하고 있는 밴드 주소가 있습니다. 거기에 가입하시면 경매 출품하는 모든 차량 볼 수 있으니까 가입하셔서 보시면 됩니다. 오늘 이 영상으로 도움이 조금이나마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십시오. 지금까지 다함께 굿차차티비의 굿차차였습니다.